짜잔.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번에도 술마켓에서 술을 좀 샀어요. 막걸리, 이것도 막걸리, 동학 일구칠오, 안동소주, 일품, 앞에다 놓자. 청화랑, 밀담, 마지막은 매화랑, 요렇게 여덟 병 샀거든요. 아, 또 뭔가 또 딱 쟁여놓으니까 너무 든든하네. 그래서 오늘 한잔 할 건데 오늘은 이 중에서 어떤 술로 마실까요? 이제 새해 맞이, 새해 맞이니까 오늘 일품으로 가겠습니다. 이거 일품 이십일 도짜리로. 부산 물떡과 꼬치어묵 요거 먹을게요. 물떡 네 개, 꼬치어묵 여섯 개. 소스 없으면 안 되지. 여섯 개. 기다리는 동안 일품. 요거 이십일 도. 지난번에 십칠 도짜리 마셔봤는데 조금 더 자꾸 자극적인 걸 찾는지 센 게 땡기더라고. 센 거. 짠. 아, 일단 국물이. 아, 같이 일하는 친구가 이거 진짜 맛있다고 했거든요. 와, 맛있네. 아, 근데 국물을 되게 많이 넣었는데도, 아, 얘 짜네, 짜, 조금. 아, 아씨. 이거 해동해서 먹어야 되겠는데? 자, 일단 그래도 하나는 간신히 떼어냈어. 어차피 어묵은 요 정도 익어도 먹을 수 있으니까 어묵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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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이 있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평소에 고래사 어묵 좋아하거든요. 거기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하지만 그냥 오늘 같은 겨울밤엔 딱이죠. 짠. 아, 아, 정정. 겨울밤이 아니라 겨울낮. 오, 됐다.
으아. 우와, 이제 되어간다. 사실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이거든요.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제 좀 그렇게 경건하게 오늘 <laughs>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편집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전에 제가 이제 새해 인사 영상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그런 식으로 찍은 게 있는데 영상 두 편이 다 목소리가 안 담겼더라고요. 마이크의 문제였나? <laughs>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 그래서 이제 그건 어쩔 수 없이 버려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좀 이런 인사 정도는 하는 게 도리인 것 같아서 좀 급하게 영상을 조금 켰어요. 그래서 간단하지만 집에서 이렇게 물떡 그리고 어묵꼬치와 함께 어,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로운 이천이십사 년을 또 잘 시작해 보자는 의미로 그렇게 좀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국물이 맛있는데 좀 짠데 이게. 자, 그럼 물떡. 음, 엄청 쫄깃하다 얘네. 보이시죠? 이 쫄깃함. 음, 얘는 너무 괜찮다. 혼자 먹는 거니까. 음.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와, 되게 쫄깃하고 맛있네. 이 소스의 짠맛이랑 딱 어울려요 이게. 어. 아, 뭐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만 이 떡 몇 개만으로도 밥 몇 공기를 먹는 거니? <laughs> 음. 짠. 이 어묵은 살짝 그 어묵 특유의 향이 좀 나요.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제가 선호하는 이제 그 브랜드가 저한테는 더 맛있다. 이 정도.
제가 생생우동에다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냥 집에 있는 거로만 먹을 거라서 생생우동을 따로 사진 않았고, 어머나 넘쳤다. 이게 김치를 넣으면 아, 풍미가 완전 살아나거든. 제가 또 김치 좋아하잖아요. 아우, 이 허여멀건한 거보다 이제 좀 빨간 거 보니까 이제야 좀 더 먹음직스럽네. 먹음직스러워. 자, 그리고 오늘의 면은 우동 아님, 그리고 라면, 라면 사리를 넣으면 좋은데 그냥 일반 라면을 넣기는 너무 아깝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아깝긴 한데 탱탱 쫄면이라는 면이에요. 여름에 이제 한동안 사 먹고 지금 한 두 개 정도 남았는데 유통기한이 일월 이십일까지야. 그래서 특별하게 쫄면을 좀 넣어 먹는 거야. 자, 여기에 쫄면이 합쳐졌을 땐 어떤 맛일까? 음. 어, 저도 처음 먹어보는 굉장히 특이한 조합인데 궁금은 하지 않아요? 새롭기 때문에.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끝, 완성. <laughs> 자, 이게 쫄면인데 어떤 맛이 날까 궁금하다. 비빔면류를 좋아해서 여름에 약간 이것저것 많이 사 먹어보거든요. 근데 요거는 아, 솔직히 별로였어요. 그 면보다는 소스가 약간 제 스타일이 아니라서 네 개 샀는데 두 개만 먹고 두 개는 계속 남겨둔 상태거든요. 음. 음. 아, 이게 쫄면이잖아요. 쫄깃하네. 남겨놓은 건데, 아, 라면이랑 또 다른 매력이 있네. 쫄면도 괜찮아요. 아, 왜 떡볶이에다가 이제 라면 넣어서 라볶이도 만들어 먹고 쫄면 넣어서 쫄볶이도 만들어 먹잖아요. 근데 쫄볶이가 진짜 맛있거든요. 은근히 그 전분 맛이 더해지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오, 매력적인데? 아, 맛있다. 아, 그리고 너무 완벽. <laughs> 비주얼 너무 좋아. 역시 뻘개야 돼. 뻘개야 돼. 짠.
일단은 다시 얘네는 좀 이렇게 위에서 식혀놓자. 얘네 좀 식어. 빨리 먹게. 어쨌든 끝이 날 것 같지 않았던 이천이십삼 년이 끝이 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몇 시간밖에 앞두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올 한 해 동안 <laughs> 어, 어쨌든 이렇게 잘 버텨줬고, 그리고 이제 다른 우리 구독자님들도 올 한 해가 뜻깊은 한 해였으면 좋겠고, 그리고 뭐 더 중요한 건 사실은 지나간 걸 바라보는 것보다는 앞으로 펼쳐질 우리의 이천이십사 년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뜻하는 바 이루시는 그런 한 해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이, 먹으려다가 또 이천이십사 년 Happy New Year. 짠! 아, 진짜 떡이랑 김치랑 같이 드실 생각 해보셨어요? 맛있네, 얘. 양념되고 짭짤하고. 아, 목구멍 질려. 아, 음. 근데 너무 좋다. 겨울 분위기 너무 나고. 그리고 내일까지 쉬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얼마나 여유가 있는지. 음. 이게 평소에 먹던 식감이랑 다르니까 오, 또 특이해요. 음. 그리고 이제 좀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좀 그렇겠지만 저처럼 성인이 먹는 집에서는 꼬치 이 어묵탕에는 무조건 김치 넣으세요. 이거는 선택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laughs> 짠! 그래서 올 한 해는 음, 뭐 날씬하고 예뻐지고 이런 거는 어차피 뭐 마흔 넘어서 마흔 중반 돼서 예뻐봤자 뭐 날씬해봤자, 아, 날씬해봤자는 좀 다른가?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진짜 건강하자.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그리고 좋은 사람들 오래오래 만나려면은 건강하자. 이제 이게 조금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
그래놓고 술 먹방을 하는 나는 <laughs> 말이 앞뒤가 안 맞긴 하지만 적당히 조절하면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열심히 먹고 열심히 마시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누군가는 알코올 중독자라고 해도 할 수 없는 게, 나는 이게 좀 제 삶의 약간 하나의 행복이거든요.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이렇게 주말마다 맛있는 음식에 마시고, 그리고 뭐 진짜 가끔 소통도 하고, 저는 이런 게 정말 제가 작년 한 해 버틸 수 있더, 있었던 하나의 힘이었기 때문에, 아, 내가 사실 그렇잖아요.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내가 행복하게 적당히 조절하면서 사는 게 가장 크, 크게 이제 내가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다이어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적, <laughs> 적당히 관리하면서, 음, 그렇게 조금 저의 건강을 조금 신경을 쓰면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어쨌든 조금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인생 모르잖아요, 우리가. 내년에 어떤 일이 생길지, 내후년이, 내후년에 어떤 일이 생길지. 그래서 지금 오늘, 오늘 행복했으면 좋겠다. Carpe diem, seize the day. 오늘 즐기자. 짠! <laughs> 아니 근데 아, 새해 인사인데 우리 내년에 잘해보자 이러려고 영상을 찍은 건데 갑자기 오늘이 끝이 돼버린다고? <laughs> 미쳤네. 음. 어, 부대찌개 같아. 아, 자, 물떡은 두 개가 남았는데 저 하나 먹을게요. <laughs> 세 개나 네 개나 뭔 차이냐 사실 수도 있는데 전 달라요. 하나는 더 먹을게.
아, 쫄깃함이 좀 다르네. 어. 음. 탱글탱글함. 이쯤에서 짠. 어. 음. 아. 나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 제대로 찍겠는데? <laughs> 막잔. 아이고. 음. 이거 조절을 못하다니, 바보. 자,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이제 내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이 투모로우, 내일이고, 우리 올 한 해 혹시나 안 좋았던 기억은 다 잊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 새로운 마음으로 행복하게 잘 살도록 해보아요. Happy New Year. 짠.